이 땅에 동과 서남과 북 가득한 죄악 용서하소서. 모든 우상들은 무너지고 주님만 높이는 나라 되게 하소서. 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. 저들의 아픔과 눈물 씻는 주님의 보혈 이 땅 치유하소서. 한라에서 백두까지, 백두에서 땅의 끝까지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주님만 섬기는 나라 되게 하소서. 이 땅에 주님 교회 위에 하늘의 생기 부어주소서. 열방을 치유하는 주 백성 주님의 군대를 일으켜 주소서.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소서. 주의 영 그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이 땅에 하나님 영광 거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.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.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소서. 주의 영 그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이 땅에 하나님 영광 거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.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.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.
에스겔 37장 12절 말씀입니다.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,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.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한 골짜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. 그 골짜기에 마른 뼈가 사방에 흩어져 있었습니다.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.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라. 너희 마른 뼈들아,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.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. 생기가 사방에서 불어서 그 뼈들에게 들어가자 그들이 곧 살아서 일어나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. 이제 무덤문을 박차고 죽음의 그늘에서 나와야 합니다. 마른 뼈는 우리의 소망이 없는 현실입니다. 소망이 없어 어둠 속에서 아우성치고 있습니다. 이 땅에 다시 하나님의 부흥이 일어나야 합니다. 이 땅의 모든 우상들이 무너지고 아픔과 눈물이 씻겨나가고 동과 서, 남과 북, 한라에서 백두까지 성령의 새 바람이 불어야 합니다. 주의 영이 생기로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. 부흥은 리바이벌입니다. 다시 살아나는 것이 부흥입니다. 우리나라가 주의 영의 생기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어지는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